안녕하세요. 전 경찰 면접관 이노겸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경찰 면접 주제로 경-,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인가 아닌가, 이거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세상이 시끄럽죠. 국정감사에서 장관과 부하가 서로 뭐 부하도 아니다 이걸로 치고받는 이상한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국정감사에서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셨고, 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맞받아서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지휘감독을 받는 공무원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경찰 면접에서 만약, 만약에 이 문제가 출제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답을 하는 게 좋을까요? 부하일까요? 아니면 지휘감독을 받는 공무원일까요? 깝깝합니다. 제가 연구를 좀 많이 해봤는데 굉장히 어려운 주제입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다뤄보는데, 일단 부하 상관, 부하의 반대말은 상관이죠. 또는 부하를 하급자로 본다면 상관은 상급자로 볼 수 있습니다. 부하와 상관의 개념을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부하는 직책상 자기보다 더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다. 더 낮은 자, 자리입니다. 상관은 직책상 자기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다. 그러니까 검-, 윤석열 총장은, 어, 법무부 장관보다 자기가 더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봐서 부하가 아니라 했겠죠. 자, 그래서 이게 국어학적으로는 문법적으로 이렇습니다만은, 자, 그렇다면 부하인지 아닌지 보기 위해서는 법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현재의 정부조직법을 보면 삼십이 조 법무부 난에 일 항에 법무부 장관은 검찰, 행형, 인권, 옹호, 출입국 관리, 그 밖에 법무에 관한 사무를 관장한다. 이 항에 검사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기 위하여 법무부 장관 소속으로 검찰청을 둔다. 자, 검사에 관한 사무는 법무부 장관 소속으로 둔다고 돼 있죠. 여기는 법무부 장관은 검찰 사무를 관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검찰과 검사를 약간 구분해 쓰고 있어요. 어쨌든 법무부 장관의 어떤 뭐 소속 내지는 관장 사무에 속해, 속해 있습니다. 상황의 검찰청의 조직 직무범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로 정한다. 이 법이 바로 검찰청법이 되겠습니다. 현재의 정부조직법은 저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최초로 제정된 정부조직법 사십팔 년도 칠월 십칠일에 정부조직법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구 조에 법무부 장관은 검찰, 형정과 사법인사행정에 관한 사무를 장리한다. 이게 옛날 방식 표현이죠. 장리라는 표현은. 여기도 이제 검찰에 들어있습니다. 검찰. 사법인사행정은 제가 생각할 때 이거는, 어, 검찰 인사 또는 검사 인사를 뜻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도 검찰만 딱 나와 있어요.
간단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십삼 년도에 가서야 정부조직법이 개정되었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십칠 조의 법무부에 법무부 장관은 검찰, 행정, 출입국 관리, 기타 법무사무를 장리한다. 사망에 검사에 관한 사무를 분장하게 하기 위해서 법무부 장관 소속하에 검찰청을 둔다. 검찰청의 조직 직무범위 기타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로 정한다 해서 현재의 정부 조직법하고 똑같이 되는데 요것만 현재의 정부 조직법에 없습니다. 육십삼 년도에 검사에 관한 사무를 분장하기 위해서 이것이 처음으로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십팔 년도부터 요 법 이전에는 이 검사에 관한 사무를 분장하기 위해서 이런 말이 없었다는 겁니다. 정부조직법에. 자, 그 다음에 현재의 검찰청법을 살펴보면 이 조에 검찰청이라는 안에다가 일 항 검찰청은 검사의 사무를 총괄한다. 검사의 사무가 무엇일까? 검사의 사무를 총괄한다. 그리고 검찰청은 대검찰청, 고등검찰청, 지방검찰청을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칠 조에 검찰 사무에 관한 지휘감독으로 검사는 검찰 사무에 관하여 소속 상급자의 지휘감독에 따른다. 자, 여기는 상관부하란 말이었고 소속 상급자란 말이 하고 지휘감독이란 말이 처음으로 나옵니다. 이 항 검사는 구체적 사건과 관련된 제일 항의 이 지휘감독의 적법성 또는 정당성에 대하여 이견이 있을 때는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 예, 사건과 관련한 지휘감독의 적법성에 대해서 이의 제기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결국 이제 사건과 관련된 얘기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자, 팔 조입니다. 법무부 장관의 지휘감독이 나오는데 법무부 장관은 검찰 사무의 최고 감독자로서 일반적으로 검사를 지휘감독하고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총장만을 지휘감독한다. 자, 이 규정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이 규정, 검찰 사무의 내가 최고 감독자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검사를 지휘감독한다. 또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총장을 지휘감독할 수 있기 때문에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지휘를 받는, 지휘감독을 받는 공무원이라고 말했는 걸로 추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조에 보면 검찰총장단에 대검찰청에 검찰총장을 둔다. 검찰총장은 대검찰청의 사무를 맡아 처리하고 검찰 사무를 총괄하며 검찰청의 공무원을 또 지휘감독한다. 그러니까 검찰총장은 검찰청의 공무원을 지휘감독한다. 사망에 검찰총장의 임기는 이 년으로 하며 중임할 수 없다. 이렇게 적어두고 있습니다. 검찰총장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적어두고 있죠. 그렇다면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검찰청법이 최초 제정되었을 때는 십사 조에 이래 적어놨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검찰 사무의 최고 감독자로서 일반적으로 검사를 지휘감독한다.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총장만을 지휘감독한다. 이렇게 적어두었기 때문에 현재의 검찰청법 팔 조와 완전히 일치합니다. 이거는 세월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요 규정. 현재 검찰청법 팔 조, 사십구 년도의 검찰청법 십사 조는 완전히 동일하다.
자, 이렇게 법에는 규정되어 있는데, 그러면 지휘 감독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지휘란 개념을 살펴야 되겠죠. 자, 지휘라는 개념을 두 가지로 대체로 국어학이 적고 있는데, 이 군사, 군사, 예를 들면 군대에서는 지휘를 command로 보통 정의합니다. 뭐 명령한다, 지휘한다는 뜻입니다. 지휘관이 부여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계급 또는 직책입니다. 계급 또는 직책을 통해서 예하 부대에 합법적으로 행하는 일체의 권한 행사를 지휘 command라고 부른다. 예를 들면 법무부 장관의 어떤 직책을 통해서 예하 부대에 뭐 검찰청 행정 업무, 뭐 출입국 관리 업무에 대해서 합법적으로 행하는 일체의 권한 행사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는 리딩입니다. 리딩. 조직 구성원이 맡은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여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지도하는 관리 기능, 이런 개념을 지휘로 보고 있다는 거죠. 약간 이거는 리더, 리더로서의 어떤 개념, 이걸 지휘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통화를 보면 지휘는 대충 막 계급이나 직책을 통해서 어떤 조직 구성원이 맡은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도록 뭐 동기를 부여하고 지도하는 기능, 이게 지휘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럼 지휘 감독인데 감독은 뭐냐? 일이나 사람 따위가 잘못되지 않도록 살펴 단속하거나 일의 전체를 지휘하는 행위다. 제가 볼 때는 어떤 일이나 사람이 잘못되지 않도록 뭔가 살펴보도록 하는 거, 살펴보고 뭐 지도하고 뭐 이런 개념, 이런 것이 감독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휘 감독이죠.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살펴봤는데, 어, 정부조직법에 어떤 규정된 어떤 내용, 그 다음에 검찰청법에 규정된 내용, 과거의 정부조직법, 그 다음에 과거의 검찰청법에 규정된 내용, 그 다음에 상관과 부하의 개념, 지휘와 감독의 개념을 한번 개괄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 어떤 법령과 지휘감독, 상관 부하의 개념을 염두에 두시고, 이제 이 부에서는 과연 부하나 지휘감독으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